네, 샬롬, 안녕하세요. 네, 주일 예배에 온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네, 이번 주는 눈도 내리고 매우 추운 한 주를 보냈는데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 어떻게 잘 지냈나요? 네, 우리 이 시간 어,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께 예배 잘 한번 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이 시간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내가 어릴 때 만난 성경은 예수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나로 구원에 이르는 놀라운 지혜가 있게 하죠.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진리의 말씀이죠. 나로 구원에 이르게 하는 귀하고 귀한 책. 성경은 진리를 배우고 잘못을 깨닫게 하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하게 하죠. 성경은 바르게 살도록 선한 일 가르쳐주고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 자녀로 살게 하죠. 내가 어릴 때 만난 성경은 예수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나로 구원에 이르는 놀라운 지혜가 있게 하죠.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진리의 말씀이죠. 나로 구원에 이르게 하는 귀하고 귀한 책. 성경은 진리를 배우고 잘못을 깨닫게 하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하게 하죠. 성경은 바르게 살도록 선한 일 가르쳐주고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 자녀로 살게 하죠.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은 제가 대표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들이 주님께 예배하고 찬양하며 나아가는 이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쩌면 하나님을 알지 못할 수도 있었으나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을 믿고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또한 저희가 살면서 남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또한 다투기도 한 모습들도 있습니다. 그러한 부끄러운 모습들 주님께 고백하오니 이 시간 주님의 귀한 보혈의 능력으로서 깨끗하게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예수님이 보여주신 대로 더 사랑하고 또 칭찬하고 화목하게 살아가는 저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들의 욕심대로 살아간 모습이 있습니다. 우리들의 욕심대로 하나님보다도 더 사랑한 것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보다도 더 먼저 찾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것들도 다 죄이오니 주님, 저희가 하나님만을 찾고 하나님만을 우리 삶의 우선순위로 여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함께 볼 말씀 중에서도 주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이 세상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사랑과 칭찬을 받는, 어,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 모두들 몸도 마음도 우리의 영혼도 건강하게 잘 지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말씀 선포의 시간입니다.
단 하나뿐인 이름. 다시 한번요. 단 하나뿐인 이름. 자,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 아멘. 어, 여러분은 나와 똑같은 이름을 가진 사람이 있, 있다는 거 알고 있죠? 그쵸? 네. 그런 친구들 만난 적 있나요? 네, 나랑 똑같은 이름. 자, 통계를 보면은 시대별로 인기 있는 이름이 있었대요. 자, 천구백오십 년대에 가장 인기 있었던 이름, 가장 많은 사람이 똑같이 사용했던 이름이 바로 뭐 남자는 영수, 여자는 영자. 그리고 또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지훈, 그리고 여자는 또 지혜. 그리고 이천십 년대에는 뭐였을까요? 네, 또 민준이, 서연이가 가장 많이, 어, 인기 있었던 이름이었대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민준이란 이름을 쓰는 친구들이 되게 많았다는 거죠. 그쵸? 자, 이렇게 우리는 종종 같은 이름을 가진 사람을 이렇게 만나고 하는데, 이런 사람들을, 이름이 같은 사람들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동명이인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살펴보게 될 그 이름이 있는데, 이 이름은 세상에서 단 한 분만 가질 수 있는 이름이에요. 자, 신기한 이름이기도 한데요. 자, 과연 그 이름은 무엇일지 우리 한번 말씀 속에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호렙산에서 한 사람이 양을 치고 있었어요. 예, 이 사람의 이름은 바로 모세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사람이었지만 어디에서 태어났냐면 애굽에서 태어났어요. 당시에 애굽왕 바로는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힘이 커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그들을 노예로 부렸어요. 자, 그리고 그들의 숫자가, 그들의 인구수가 늘어나는 것을 막으려고 남자 아이가 태어나면은 모조리 죽이라고 명령했어요. 자, 이런 상황에서 누가 태어난 거였냐면 바로 이 모세도 태어났던 거예요. 자, 모세의 엄마인 그 요게벳은 모세가 태어난 지 석 달 만에 그를 갈대 상자에 넣어서 나일강가 갈대 사이에 두었어요. 그때에 애굽왕 바로의 공주가 그 갈대 상자를 발견하고 모세를 자신의 아들로 삼았기 때문에 모세는 죽지 않고 애굽의 왕자로서 자랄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이 모세가 사십 세가 된 때에 이스라엘 백성을 몹시 괴롭히던 애굽 사람을 그만 죽이고 말았어요. 네. 자기 백성, 자기 민족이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렇게 괴롭히고 힘들게 했었던 그 애굽 사람을 죽인 일로 인해서 이 모세는 도망을 가야만 했던 거예요. 그래서 왕궁에서 왕자처럼 자랐던 이 모세는 바로 애굽 왕 바로를 피해서 미디안이라는 곳으로 도망을 쳤습니다. 그래서 아까 봤던 것처럼 그곳에서 결혼해가지고 양을 치면서 살게 되었던 거예요. 네. 자, 여느 때와 같이 양을 치던 어느 날 모세 앞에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졌어요. 어, 자, 어떤 그림 같은가요? 네. 한 떨기나무에 바로 어떻게 된 것 같아요? 그림을 보니까 불이 붙었는데 다가가서 보니까 그 나무는 어떻게 됐어요? 타고 있지가 않았대요. 어, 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그 나무는 타고 있지가 않았대요. 자, 모세가 떨기나무에 가까이 가자 떨기나무 가운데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모세야, 모세야. 바로 하나님의 목소리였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가까이 오지 말고 거룩한 땅에서 신을 벗어라 하고 명령했어요. 모세는 두려워하면서 신을 벗고 하나님 앞에 바로 엎드렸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또 말씀하셨어요. 내가 애굽에 있는 나의 백성의 고통과 부르짖음을 들었다. 이제 그들을 애굽의 손에서 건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데려가겠다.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 내 백성 이스라엘을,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모세는 두려워하며 거절했어요. 하나님, 제가 무엇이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해내겠습니까? 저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모세와 함께 반드시 하시겠다는 말씀을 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 나오라고 다시금 명령하셨어요. 이때 모세가 하나님한테 질문했어요. 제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고 말할 때 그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묻는다면 뭐라고 대답해야 합니까? 모세는 왜 갑자기 하나님의 이름을 물었을까요?
당시에는 이름을 가진 의미가 아주 컸답니다. 왜냐하면 이름 안에는 뭐가 있냐면 그 사람의 신분, 또 성격, 능력 등이 다 나타나 있었기 때문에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알리기 위해서라도 하나님의 이름을 여쭈었던 거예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이름이 이렇다고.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다. 네, 애굽으로 가라 하고 했고, 하나님의 이름을 물어, 물어봤고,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자, 여러분, 이름을 물어봤는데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참 독특하게 대답하셨죠, 그쵸? 하나님의 이름은 바로 이렇게 스스로 있는 자라는 이름이에요. 자, 성경에 많이 나오는 바로 무슨 이름이냐면 여호와라는 이름이죠. 여호와. 바로 이것이 바로 스스로 있는 자라는 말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 이렇게 부를 때는 스스로, 스스로 혼자 계신, 스스로 계신 하나님 이렇게 이런 뜻이 되는 거겠죠. 자, 이것은 사실 아주 놀라운 이름이에요. 이 세상 무엇도 스스로 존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스스로 존재할 수가 없어요. 어, 여러분, 우리 친구들도 어느 날 갑자기 이 세상에 뿅 하고 생겨나지는 않아요, 우리가. 그쵸? 바로 부모님이 계셨기 때문에 우리가 태어날 수 있죠. 네, 부모님이 우리를 낳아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태어날 수 있어요. 또한 동물이나 곤충들, 뭐 수많은, 어, 생물들이 마찬가지죠. 뿅 하고 태어나는 경우는 없어요. 다 어머니나 또는 고-, 어, 동물들의 어미로부터 이렇게 탄생하고, 또, 어, 식물이나 열매들도 작은 씨앗에서부터 자라나기 시작하는 거고, 그쵸? 생명이 없는 물건, 건물 등, 건물들 이런 것들도 뿅 하고 생길 수 있어요? 아니, 없어요. 이것도 사람의 손으로 계획하고 또 뚝딱뚝딱 만들어서 이렇게 생기는 것들이에요. 자, 이 모든 것의 시작을 찾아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은 결국 우리는, 어, 이 세상을 처음 만드신 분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쵸? 자, 그분을 우리는 누구라고 부르죠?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어, 우리는 부르고 그렇게 만날 수가 있어요. 자, 하나님, 바로 하나님만은 그 누군가가 만든 분이 아니고 또 그 누군가에 의해서 태어난 분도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외에는 이 세상 모든 것은 스스로 있게 되는 것은 아무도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자, 우리 하나님 어떤 분이시라고요? 바로 하나님만은 세상에서 유일하게 스스로 있는 분. 바로 이것은 저절로 생겨났다는 뜻이 아니고 하나님께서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언제나 계셨고 누구에게나 시작과 끝이 있지만 스스로 계신 하나님께서는 끝도 없고 시작도 없고 우리에게 시간이 안에서 살아갈 수 있게끔 하셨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시간조차도 초월하시고, 네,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쵸? 하지만 하나님은 바로 이렇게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어서 계셨던 분. 네, 바로 그래서 하나님이 바로 이 여호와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이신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분한테 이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또 우리가 따르고 있는 거죠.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와 지금도 함께 계시고 우리를 또 끝내는 구원해 주실 분, 스스로 계시는 분, 바로 여호와. 이 이름은 세상에 오직 한 분만이 이렇게 갖고 계십니다. 자, 스스로 계신 분 여호와. 우리가 이렇게 예배드리고 찬양드리고 말씀 보는 것도 다 바로 우리 스스로 계신 분 이 여호와를 위해서 찬양하고 이분을 더 알고자 우리가 또 말씀을 통해서 또 공부도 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오늘 한번 생각해 보았어요. 자, 단 하나뿐인 이름, 스스로 계신 하나님만 온 세상 가운데서 높아지시기를 바라며 우리 하나님을 늘 평생 이렇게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이에요. 이 시간에 함께 우리 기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이 시간 눈 감고 간절하게 한번 기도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스스로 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한번 어, 배웠습니다. 주님, 우리가 세상에 여러 가지 만들어진 것들 또는 여러 가지 생물에 의해서 태어난 것들이 아닌 스스로 계신 하나님을 우리의 하나님이라고 믿고 또 섬기며 따르는 저희가 되겠습니다. 다른 것에 마음을 두지 않고 우리 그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하나님을 잘 믿고 살아가겠습니다.
또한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의 주인 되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의 우선순위는 오직 하나님으로, 하나님만으로 여기고 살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주, 주님께서 주시는 귀한 사랑과 귀한 은혜와 또 생명의 능력을 우리가 평생 살아가면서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기도인 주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눈이 내리는 추운 겨울입니다. 세상을 얼려버릴 추위 속에서도 우리 주님은 우리들의 기도를 기다리세요. 그러한 주님께 우리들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며 살아가는 어린이들이 되어봅시다. 그럼 다음 주에 만나기로 하고 샬롬!